자, 여러분, 우가TV의 우가입니다. 우가, 우가. 자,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스위치. 자, 계속. 저거 뭐지? 요 버섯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자, 뭐지 이거? 지금부터 이 대포로 코인을 잔뜩 쏠 거예요. 많이 많이 받아주세요. 가볼까요? 코인이랑 같이 쏟아지는 버섯을 획득하면 1up 생명을 한 명 증가시킬 수 있고, 단 악마의 모양을 획득하면 감점이니까 조심해주세요. 알겠습니다. 3, 2, 1, go! Start! 동전을 먹어야 되는구나. 오, 뭐야, 악마 먹었어, 방금. 방금 악마 먹었어, 악마. 오, 버섯. 아이고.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아이고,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다. 동전은 엄청, 아이고. 오, 동전 엄청나게 많아. 노다지야, 노다지. 아싸! 버섯 하나 먹었어. 자, 아이고, 버섯 놓쳤네. 끝인가? 두 개의 버섯을 먹었고, 한 개의 쿠파 악마 마크를 먹었으니까 마이너스 1점에서 버섯을 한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오른쪽 키노피오는 왜 저렇게 좋아하는 걸지? <laughs> 어쨌든 한 마리를 up 시켜서 다음 라운드로 도전해 보도록 하지요. 자, 다음 라운드로. 버그 플라워가 날 치네? 이건 뭐야? 오, 버그 플라워 3개가 있고 네모 박스 물음표가 날아다니네? 아싸! 뭐야. 별표야? 어이구. 별표 무적이잖아. 별표를 먹으면 무적. 저! 일로와. 별이 먹기가 너무 힘든데? 어쭈? 오! 먹었어. 딴딴따단딴딴따단딴. 나는 천하무적. 그 어느 누구도 두려울 게 없다. 뭐지? 별을 하나 획득했어. 좋았어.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별 아이템을 추가하였습니다. 자, 다음 코스 도전해 보겠습니다. 솟아오르는 데이지의 뻐끔 플라워. 뭔데? <laughs> 대왕 뻐끔 플라워야. 대왕 뻐끔 플라워. 왜 저렇게 큰데? 와, 내 살다 살다 저렇게 큰 뻐끔 플라워를 또 처음 보네. 아이구야, 크다 커.
Super jumbo size 뻐근 플라워 되겠습니다. 저 근데 밟아서 죽일 수 있을까? 뻐근 플라워를? 한번 밟아볼까? 안 되네, 안 되네. 저 엄청나게 큰 뻐근 플라워는 밟는다고 해서 죽일 수 있는 플라워가 아니네. 일단 무서우니까 피해가자, 뻐근 플라워. 자, 버섯을 먹어주고 사이즈를 키워주고. 무서워, 무서워. 이빨 봐. 무서워. 뻐근 플라워 정말 무섭게 생겼다. 동전도 먹어주고. 아이고, 양옆에서 그냥 날 물려고 저 뻐근 플라워가 이빨을 그냥 아작아작거리고 있네. 아유, 무서워라. 오, 크기가 작아졌어. 반환점 돌고. 자, 버섯. 오호, 이것은 씨앗 미사일? 쪽쪽쪽쪽 쪽쪽. 좋았어. 좋은 걸 획득했어. 뻐근 플라워 잡아주고. 땅이 경사져 있어. 자, 점프 잘하고. 오오오, 안돼, 안돼, 안돼. 오, 맞을 뻔했다. 거북이가 던지는 도끼에 맞을 뻔했어. 정말 운 좋게 잘 피했네. 여기 또 거북이다. 근데 나는 항상 궁금한 게 있어. 왜 슈퍼마리오랑 거북이들은 왜 이렇게 항상 싸우는 걸까? 그리고 왜 거북이는 슈퍼마리오의 적인 걸까? 도대체 얘네들은 <laughs> 무슨 관계이길래 이렇게 사이가 서로 안 좋은 걸까? <laughs> 궁금하지 않아? 왜 하필이면 거북이랑 이렇게 싸우냐 말이야. 쿠파도 거북이잖아. 짠, 짠, 짠. 여기 거북이 춤추고 있네. 쫑! 아우, 춤추고 있는데 미사일을 맞춰서 미안. 자! 뻐근 플라워가 천장에 엄청 많이 매달려 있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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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이야! 오! 날라서 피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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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짝 모자랐네요. 코스 클리어! 자, 뻐근 플라워 코스를 마무리하고, 자, 이번에는 보스 스테이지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어허. 보스야, 기다려라. 오, 이 성 멋있는데? 굉장히 멋있는 보스가 날 기다리고 있겠지. 레미의 흔들흔들 그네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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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레미? 레미가 대빵의 이름인가? 대빵, 기다려라, 레미. 내가 곧 간다. 오오오, 버섯 다람쥐. 날다람쥐, 날다람쥐. 오, 날다람쥐 좋은데? 오, 근데 이 맵은 정말 무섭다. 밑에 마그마가 끓고 있어. 아래로 잘못 떨어지면 오, 큰일 나겠는데? 불 붙겠어. 조심해야 되겠다. 날다람쥐! 오, 유령 거북이도 있어. 무섭게 생긴 유령 거북이. 날다람쥐 한 개 더 먹고. 날다람쥐! 근데 날다람쥐가 있으니까 되게 좋다. 멀리 날 수가 있어서 안전하게. 아우, 세상에.
다시 도전! 나에게 불가능은 없다, 다, 다, 다.
It's a good time.
It's a good time. 레미의 흔들리는 그네 성. 자, 신중하게 해야 돼. 너무 빨리 가려고 하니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는 것 같아. 천천히, slow and steady. 천천히 그리고 신중하게. Slow and steady. 자, 으이짜, 아우 잘했어. 이쯤에서 아까 날다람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용암에 떨어질 뻔했어. 오, 깜짝이야. 아이고, 심장 떨려. 어휴, 어이구, 이거 어떻게 뛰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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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무서워요. 와, 이거 어렵다. 서로 마주치는 각도를 잘 보고 뛰어줘야 돼. 자, 거북이 밟아주고, 아, 유령 거북이에 놀라서 폴짝 뛰었더니 용암으로 떨어졌어요. 아우, 뜨거. 자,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겠다. 레미의 흔들리는 끈의 성. 가자. 자, 조금 스피디하게 가볼까? 자, 쭉, 그렇지. 오, 한 방에 동전을 다 먹었어. 느낌 좋아. 떼떼떼떼떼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좋아. 뭐지? 날다람쥐 좋았어. 날다람쥐 좋았어. 꼭 필요한 아이템이 날다람쥐 아이템이지. 날다람쥐 아이템의 단점이 있네. 너무 멀리 나니까 이거 잘못 누르면 벗어난다. 조심해야 되겠다. 날다람쥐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구나. 아, 좀 무서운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려워, 어려워. 하지만 난 포기란 걸 모른다. 이번에야말로 성공하겠다.
It's a good time.
It's a good time. It's a good time은 영어로 아, 정말 재밌는 시간이네. 정말 좋은 시간이야. 이런 뜻이야. It's a good time. 자, 버섯 먹어주고. 자, 신중하게. 이번에야말로 성공해야지. 자, 쉽지 않아, 쉽지 않아. 하지만 나의 도전을 막을 수 없지. 아, 좋았어. 자, 여기서 날다람쥐 먹어줘야지. 날다람쥐 먹어주고.
디디. 우와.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흔들어 줄 때 날아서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거북이. 유령 거북이. 어떡해. 아이고. <laughs> 유령 거북이랑 한 그네에 올라타 있어. 무서워 죽겠네. 반환점 잘 돌았고. 밑에서도 막 용암이 튀어오르네. 자, 날다람쥐 한 개 더. 뜻. 긴장돼, 긴장돼. 여기서 잘못 뛰면 이거 떨어진단 말이야. 조심해야 돼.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긴장돼. 손에 막 땀이 나. 손에 땀이 나. 너무 긴장되는데? 잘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싸! 우와! <laughs> 드디어 도착했어. 대빵을 잡아야 될 텐데. 대빵 나와라. 누구냐? 너가 바로 레미냐? 우가가 너 레미를 물리쳐주겠다. 레미, 이리 와. 레미 헤어스타일 멋있는데? 근데 레미는 꼭 병든 닭같이 생겼다. <laughs> 병든 닭같이 생겼어, 레미. 따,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 오, 계단을 올라가는데? 샤! 뭐지? 여기서 기다리면 오는가? 아, 팡. 레미의 비행선으로 날아갔어. 오, 레미 귀엽게 생겼는데? 자, 날라서, 아이고, 밟아줘야 되는데? 그렇지, 밟았어. 레미가 등껍질 공격을 하네? 꼭 팽이 같은 공격을 한다. 팽이처럼 뱅글뱅글 돌면서 마리오를 노리네? 아싸! 또 밟아주고 또다시 공격해 오겠지? 그러면 타이밍을 잘 보고 자, 패턴을 알았어. 자, 밟아줘! 그렇지! 레미를 물리쳤습니다! 마리오! 우가, 우가!
자, 우가TV 오늘은 레미를 물리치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알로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